안녕하세요. 2025년 6월 IFRS 실무회계 특강을 공지합니다. 상장회사는 물론 외부 회계감사 대상 회사를 다니시는 회계팀 직원분들은 IFRS 실무회계 특강을 들으시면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그 이유는 아래와 같습니다. 상장 대기업의 회계 IFRS는 어렵습니다. 중견기업이나 글로벌 그룹의 한국 자회사와 달리 상장회사, 특히 5천억 이상 규모가 되는 회사에서 근무하시는 분들 또는 그러한 회사로 이직하시고자 하는 분들이 하는 회계 업무는 매우 어렵습니다. 그룹사의 경우 해외 종속회사가 많으므로 연결회계, 종속회사 직접 설립은 물론 M&A로 타회사를 인수하는 경우 연결회계에 대한 지식은 필수적입니다. 상장 대기업의 경우 이연법인세 지식이 필수적이며 금융리스, 확정급여 채무, 대손충당금, 빅4 회계법인 전이율 모형, 선물환 헤지, 현금흐름 위험회피 회계 등 많은 어려운 토픽들이 있습니다. 회사를 다니시면서 혼자 공부하신다면 위 주제들을 모두 공부하시는데 10년 이상이 걸릴 것입니다. 회사에서는 1년 동안 맡으시는 업무가 서너 가지만 맡아서 계속 같은 업무를 하시므로 모든 분야 업무를 경험하는 데는 10년 이상의 오랜 시간이 걸리며 전문가의 강의를 듣지 않고 혼자 하시면 잘못된 방향으로 시행착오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저는 딜로이트 안진회계법인에서 11년 동안 두산그룹 주력 계열사들의 회계감사, 유한킴벌리, 스타벅스 코리아 등 많은 글로벌 기업의 한국 자회사들의 US GAAP 회계감사, IFRS 회계감사 경험을 쌓았습니다. 이후 한온시스템으로 이직해서 전세계 46개 종속회사의 이슈 해결, 회계감사 대응, 세 차례의 대형 M&A 등의 업무를 해왔습니다. IFRS 실무회계 특강을 4일간 들으시면 저희 모든 경험과 노하우를 집중적으로 전달받으실 수 있습니다. IFRS 실무회계 6월 특강은 매주 일요일 오후 2시부터 5시까지 3시간씩 합니다. 강의 일자는 6월 8일이 개강일입니다. 1일이 아니고 8일에 개강을 하고요. 8일, 15일, 22일, 29일 매주 일요일에 강의를 합니다. 강의 장소는 토즈 강남 컨퍼런스입니다. 수강료는 25만원입니다. IFRS 실무회계 2025년 개정판을 증정해 드립니다. 특강을 신청하실 분들은 globalaccounting01@naver.com으로 메일을 보내주세요. 수강료를 입금할 계좌를 보내드립니다. 감사합니다.